대각선 특집. 대각선 특집입니다. 여러가지 사각형의 대각선 특집. 자, 복습이에요. 평사의 대각선 하면 나와야 될 게 뭐더라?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 맞죠? 얘와 얘를 피를 물려받았으니까 이 아이도 당연히 서로 이등분한다. 맞지? 얘도 이등분, 얘도 이등분. 그런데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은 상황인 거잖아요. 맞죠? 그럼 이등분하면서 같으니까 당연히 조각들이 어떤 거예요? 다 같겠죠. 다음 얘 피를 물려받았으니까 당연히 이등분, 이등분까지는 좋은데, 그죠? 마름모는 어떤 거다? 그쵸? 대각선이 서로 직교한다. 직교한다. 이해되셨죠? 직교한다. 대각선 특집입니다. 정사각형은 얘 피와 얘 피를, 즉 직사각형의 피와 마름모 피를 다 물려받았으니까 두 개가 다 짬뽕된 성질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외우지 마. 왜? 자기 엄마 아빠 거 다 가져왔으니까 엄마 아빠를 이미 알고 있으면 외울 필요가 없지. 자, 마지막 등변사다리꼴. 특이한 녀석이죠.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사다리꼴 주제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 낚이지 말자 별표 나왔죠? 낚이지 말자야. 대각선이 직교하는 사각형 마름모이다. 아니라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생긴 카이트 모양의 도형이 있다 그랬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연꼴이야, 연꼴. 뭐라고? 얘 이름이 뭐라고? 연꼴. 그러니까 거짓. 직교한, 직교한다 그래서 걔가 마름모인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마름모라고 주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 평사의 피를 물려받은 상태에서, 연꼴은 평사의 피를 물려받지 못했잖아. 평사의 피를 물려받은 상태에서 직교하면 되는 거야. 즉 대각선이 직교하는 평행사변형이라면 마름모 오케이, 그건 참인데 얘는 지금 평행사변형이란 말이 없, 없기 때문에 이런 녀석일 수도 있, 있다. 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 얘도 거짓. 왜 거짓일까요? 대각선이가 그럼 옆에 있네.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등변사다리꼴도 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직사각형이라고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직사각형은 뭐야? 누구의 피를 물려받아야 돼? 평사의 피를 물려받은 상태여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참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그죠? 어, 요, 요걸 지우고 요걸 지우고 사각형이 아니라 뭐라고? 평사예요 라고 하는 순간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평사라면 걔는 직사각형이다는 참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사각형 주제에 대각선 같다고 하면 무조건 직사각형이 될 수는 없습니다. 등변사다리꼴 따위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파트는 어려운 문제가 선생님이 말한 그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여서 백이십삼 번 하나만 풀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신 딱 차리고 해봅시다. 두 대각선이 서로 직교하는 평행사변형이니까 말은 오케이지. 평행사변형의 피를 물려받은 상태에서 직교한다 그랬으니까. 이해됐음? 이렇게 기억해. 평행사변형의 피를 물려받은 상태에서 직교니까 말은 뭐 오케이. 자, 이웃하는 내각의 크기가 같은 평행사변형. 아, 평행사변형의 피를 물려받은 상태에서 이웃하는 내각의 크기가 같다 그랬어? 그럼 직사각형. 맞지? 왜냐면 이웃하는 내각의 크기가 같다는 소리는 생각해봐. 선생님 평행사변형 그려볼까? 이 상태에서 얘랑 얘랑 같다는 거잖아. 근데 평사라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도 같을 거고 얘랑 얘랑도 같을 테니 내 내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직사각형 맞겠지. 선생님처럼 해석해야 돼. 느낌으로 풀지 말고 외워서 풀지 말고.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끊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 어, 평행사변형의 피를 물려받았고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요까지만 해석하면 뭐야? 마름모. 맞지? 마름모. 근데 마름모인 상태에서 두 대각, 어, 직교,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예, 당연히 마름모지. 이거는 마름모의 성질인 거죠. 근데 그 정사각형이 된다는 말을 하고 싶으면 모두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죠? 내 내각의 크기가 같다는 말이 추가 정보가 있어야 돼. 추가 정보. 추가 정보가 있어야만 뭐가 된다고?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한 내각이 직각인 마름모. 어, 마름모 중에서 마름모의 피를 물려받은 녀석인데, 그럼 마름모를 피, 마름모의 피를 물려받은 녀석은 정사각형밖에 없잖아. 그럼 딱 봐도 벌써 답은 답인데, 마름모 중에서 한 내각이 직각이라 그러면 결국 마름모가 있는데, 그려볼까? 마름모가 이렇게 있는데, 그죠? 그림 그지 같네. 한 내각, 얘, 얘가 다 같은 상태에서 한 내각이 직각이니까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 대각의 크기가 같고 나머지 찌꺼기가 백팔십 도인데 서로 두 개로 찢어 먹어야 되니까 또 구십 도가 돼서 오, 네 변의 길이가 같은데 보너스로 내각의 크기까지 같네. 그래서 직사각형, 정사각형, 오케이. 이해되셨죠? 네, 오케이. 정사각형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그러면 누구누구 현재 옳은 거냐? 어, 얘도 옳고 얘도 옳고 정사각형. 아, 얘가 얘가 틀렸네. 그럼 얘도 현재 옳은 상황인 거네, 그지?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아, 요거 내가 조심하라 그랬어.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의 피를 물려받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이고, 다시. 자, 평행사변형의 피를 물려받지 않은 이런 아이가 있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평행사변형의 피를 물려받지 않았지만 등변사다리꼴은 어떤 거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직사각형, 항상 직사각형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이렇게 참거짓 문제에선 항상 직사각형이 돼야만 직사각형이라고 주장해야 되는 거야. 경우에 따라서 직사각형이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면 이 조건은 직사각형이라고 말하면 큰일 나, 수학에서는. 이해되셨죠? 그럼 요 세 개만 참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이 대각선에 관련된 문제는 아까 그 특이한 거 연꼴 기억해야 될 게 뭐라고? 써줄까? 기억해야 될 게 뭐라고? 연꼴이 하나 있고요. 또 뭐가 있어? 등변 사다리꼴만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요 두 개를 기억하면 대각선 관련된 문제에선 실수를 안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네.